주가 조작하면 죽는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한 말입니다. 이 말 그냥 겁주는 게 아닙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부동산이 아니라 주식으로 돈 버는 나라로 가겠다는 선언입니다. 여러분, 자산의 중심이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집 한 채가 은퇴 준비였죠. 하지만 앞으로는 고배당주 한 종목이 월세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집값은 정체되고 코스피는 오천 간다는 말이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앞으로는 부동산의 주식에 도대체 어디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재명 시대의 주식 정책 변화, 배당으로 생활비 받는 방법, 절대 조심해야 할 투자법, 그리고 자산관리 전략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이재명 시대에 맞는 자산관리 전략은 꼭 챙겨보세요. 그리고 아직까지 백세 비밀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백세 시대에 잘 사는 알짜 정보들 매주 쉽게 받아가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재명 시대의 주식 정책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왜 앞으로 주식이 부동산을 대신하는 중요한 투자처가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재명 시대 주식 정책 변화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첫 번째, 배당소득에 대한 세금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주식으로 배당금을 받으면 세금 때문에 부담스러웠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는 배당소득을 따로 분리해 낮은 세율로 과세하기 때문에 배당금이 내 주머니에 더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즉, 주식으로 생활비 벌기가 훨씬 쉬워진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 상법 개정으로 주주 권리가 더 강해집니다. 법이 바뀌면서 소액주주도 회사의 이사나 감사위원을 뽑는 데 참여할 수 있게 되었어요. 내가 투자한 회사 경영에 직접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회사가 더 투명해지고 내 투자도 안전해집니다. 세 번째, 주가 조작 같은 불법 행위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로 강력히 단속합니다. 한 번만 걸려도 바로 강력한 처벌을 받게 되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덕분에 깨끗하고 믿을 수 있는 투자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국민 자산을 모아 미래 성장 산업에 투자하는 국부펀드가 만들어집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친환경 에너지 같은 미래 산업에 집중 투자해 우리 경제와 주식시장이 더 튼튼해지고 장기적으로 수익도 기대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주식 매매에 붙는 세금 부담은 당분간 미뤄줍니다. 최근 걱정이 많았던 금융투자소득세 도입이 유예되어 부담 없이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재명 정부는 주식을 국민 자산의 중심으로 만들기 위해 세금부터 법, 감독, 투자 환경까지 전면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주식이 부동산을 대신하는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재명 시대 주식 정책 변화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시대 과연 가능할까요? 이제 우리나라도 코스피가 오천이나 만 포인트 가면 배당으로 월세 버는 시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재명 정부 시대, 이제 배당으로 생활비 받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재명 정부 덕분에 배당소득 세금 부담이 크게 줄어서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벌기 좋은 환경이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주식 배당으로 꾸준히 생활비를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배당금을 많이 주는 고배당주에 투자하세요. 은행, 통신, 에너지 같은 회사들이 보통 배당을 많이 줍니다. 안정적인 회사에 투자하면 매년 꾸준히 배당금이 들어와 생활비로 쓰기 좋아요. 그리고 여러 종목에 나눠 투자하세요. 한 회사가 어려워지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고배당주에 나눠 투자하는 게 안전합니다. 펀드나 이티에프를 활용하면 전문가가 대신 분산해주니 편하죠. 배당금 일부는 다시 투자하는 것도 중요해요. 배당금을 바로 다 쓰지 말고 일부는 다시 주식에 투자해 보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불어나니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일정도 챙기세요. 회사마다 배당을 주는 시기가 달라서 미리 알아두면 생활비 계획 세우기 편해요. 간단히 정리하면 안정적이고 배당 많이 주는 회사에 나눠 투자하고 배당금 일부는 재투자하면 배당으로 생활비 받는 게 가능하다. 이재명 시대, 부동산 대신 주식으로 생활비 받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자, 이제 꼭 기억해야 할, 절대 조심해야 할 투자법도 함께 알아볼까요? 너무 좋다는 단기 고수익 투자 조심하세요. 한 달 만에 몇 배 수익 같은 말에 혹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높은 수익 뒤에는 높은 위험이 숨어 있답니다. 특히 검증되지 않은 투자처는 반드시 피하세요. 묻지마 투자는 금물. 친구나 지인이 추천해줘도 무조건 따라하지 마세요. 내가 직접 투자하는 회사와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감정에 휩쓸리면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주가 조작이나 불법 정보에 절대 속지 마세요. 정부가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로 엄격히 단속하지만 주가 조작이나 내부자 거래 같은 나쁜 행위는 아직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너무 좋은 정보나 비밀스러운 투자 기회는 한 번 더 의심부터 해보세요. 무리한 대출 투자 절대 금지. 빚내서 투자하면 위험이 두 배가 됩니다. 주식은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니 빚을 지고 투자하다 손실이 나면 생활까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감정에 휘둘려 폭등장에 급하게 사고 폭락장에 급하게 팔지 마세요. 주식시장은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급하게 팔면 손해가 확정되니 침착하게 대응하세요. 장기적으로 투자 계획을 세우고 지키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투자는 쉽지 않지만 이런 점만 조심하면 실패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재명 시대에 맞는 내 자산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떤 자산에 얼마를 투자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꼭 알아둬야 할 투자 포인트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주식 어느 정도 비중이 좋을까요?
주식은 앞으로 배당도 많이 받고 정부가 세금도 줄여주니까 좋은 수입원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주식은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니까 내 돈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주식에 넣는 게 안전합니다. 그럼 부동산은 어떻게 할까요? 부동산은 아직도 우리에게 안정적인 집이나 임대 수익을 줘요. 그래도 요즘 정부 규제나 금리 인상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해요. 그래서 전체 자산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현금과 예금은 꼭 챙기세요. 아무리 투자가 좋아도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가 있죠? 생활비나 비상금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은행에 넣어두는 게 마음 편합니다. 채권이나 금 같은 안전자산도 조금씩, 안정적인 국채나 금 같은 것도 약간 가지고 있으면 갑자기 시장이 불안할 때 도움이 돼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럼 어떤 주식에 투자해야 할까요? 배당 많이 주는 은행, 통신, 에너지 회사 같은 곳은 매년 꾸준히 돈이 들어와서 생활비로 딱 좋아요. 그리고 이 정부가 밀고 있는 반도체, 인공지능, 친환경 에너지 같은 미래 산업에도 조금씩 투자해두면 좋습니다. 그럼 부동산은 어떻게 접근할까요? 내가 사는 집이나 임대 수익이 있는 부동산은 두고 보시고 새로 투자할 땐 정부 규제와 금리 상황을 꼭 체크하세요. 가치가 오를 가능성 있는 지역을 신중하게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자산 구성을 자주 확인하는 거예요. 세상이 변하면 내 자산도 바꿔야 하니까요. 일 년에 한두 번은 내 자산이 잘 나눠져 있는지, 너무 한쪽에 치우친 건 아닌지 점검하세요. 그리고 전문가 도움받는 것도 추천합니다. 내 상황에 딱 맞는 조언을 듣는 게 훨씬 안전하니까요. 혼자 고민하지 말고 주변 증권사나 은행에 상담해 보세요. 한마디로 주식은 점점 중요해지니 적당히 늘리고 부동산과 현금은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내 상황에 맞춰 자산 비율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저는 이재명 정부가 부동산 중심에서 벗어나 미국처럼 주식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세상을 만들어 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시대 자산관리와 투자 전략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생활, 재테크, 건강 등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알짜 정보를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릴게요. 아직 백세 비밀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꼭 눌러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백 세 시대 만들어가요.